한빛미디어에서 혼자 만들면서 공부하는 파이썬이 출간되었습니다. 이론과 문법 학습에 그치지 않고 배운 지식을 실전에 적용하고자 하는 독자들을 위해 혼자 만들면서 공부하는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일상과 업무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프로젝트를 직접 완성하는 것이 이 시리즈의 핵심 목표입니다. 혼자 만들면서 공부하는 파이썬은 파이썬을 배워서 어디에 활용할 수 있을지 궁금했던 독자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 책은 일상생활이나 학습, 그리고 업무에서 파이썬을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파이썬을 처음 배우는 사람도 쉽게 따라올 수 있도록 기본적인 내용부터 실무적인 스킬이 담긴 실제 프로젝트까지 단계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혼자 만들면서 공부하는 파이썬에서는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 웹 스크래핑 자동화, 멀티미디어 콘텐츠 제작, 에이아이를 활용한 앱 제작까지 총 열다섯 개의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영어 받아쓰기 앱을 만드는 과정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github 닷 com 슬래시 hi문 슬래시 gopython 여기에 접속을 하면 이 책의 자료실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코드 버튼을 누르시면 download zip 버튼이 보일 거예요. 이 메뉴를 클릭하면 이 책의 전체 소스 코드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의 압축을 풀고 Visual Studio Code에서 열면 총 열다섯 개의 폴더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챕터 십사, 십사 장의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파이썬 가상환경을 설치해 볼게요. 명령어 팔레트를 열고 env를 입력합니다. 여기서 파이썬 환경 만들기를 클릭하고 venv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파이썬 버전을 선택하는데 저는 파이썬 삼 점 일삼 버전을 선택하겠습니다. 여기서 가끔씩 이렇게 오류 메시지가 뜨는데 이건 무시하시고 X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파이썬 가상환경이 설치가 됐다면, 어, 터미널을 실행합니다. 그리고 챕터 십사의 readme 엠디 파일을 보시면 필요한 패키지를 설치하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이것을 복사하시고 터미널에 붙여 넣은 다음에 엔터키를 누르면 필요한 패키지가 설치가 됩니다.
잠시 기다리면 금방 완료가 됩니다. 이 각 챕터별로 제가 스텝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일 다시 삼 이렇게 번호를 붙여놨죠. 실습이 진행되는 순서대로 제가 넘버링을 해놓은 것이거든요. 이것을 하나씩 실행하시다 보면 가장 마지막 단계에서 우리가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먼저 스텝 일 다시 일 코드를 클릭하시고 전체 코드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키, 대화형 창에서 실행, 대화형 창에서 선택행 실행을 누릅니다. 그러면 주피터 대화형 창에서 코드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 스텝 일 다시 일 코드는 폴더를 만드는 코드입니다. 이미지 폴더, 인풋 폴더, 아웃풋 폴더를 생성합니다. 아, 이미지, 인풋, 아웃풋이 생성이 되죠. 이미지 폴더는 저희가 실습에 사용할 이미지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인풋 폴더는 앞으로 활용할 프롬프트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웃풋 폴더에는 각 파일별로 출력 결과가 이쪽에 생성이 됩니다. 자, 폴더를 만들었으니 이제 실제로 코드 실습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스텝 일 다시 이 코드는 Streamlit을 활용해서 multimodal 에이아이를 테스트하는 코드입니다. Streamlit 같은 경우에는 터미널에서 실행해 줘야 되거든요. 명령을 입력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Streamlit run chapter 십사의 step 일 다시 이 점 파이 이렇게 해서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웹브라우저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 브라우저 파일을 누르시고 폴더에서 빌보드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 이미지가 Gemini 에이피아이로 전달이 되어서 이 질문에 대한 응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스텝 일 다시 삼 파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챕터 일 다시 삼은 우리가 앞서 일 다시 이에서 실행한 것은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질문이 정해져 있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 질문을 마음껏 해볼 수 있는, 실제 챗지피티처럼 우리가 이 질문을 해볼 수 있는 앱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챕터 일 다시 삼에는 그러한 내용이 작성되어 있고요. 이것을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streamlit run chapter 십사의 스텝 일 다시 삼을 적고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새로운 앱이 실행이 됩니다. 동일하게 이미지를 등록해주면 이미지를 분석을 하고 밑에 대화를 입력하세요가 나오죠. 여기에 우리가 한번 원하는 대답을, 질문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미지를 묘사해줘. 그러면 우리 이 프롬프트가 Gemini 에이피아이 전달이 되고 그 응답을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또 다른 질문을 한번 해보죠. 예약을 할 수 있을까? 예. 제미나이에서는 이미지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해서 예약 가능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렇게 응답이 나와 있네요. 그러면 또 한만, 하나만 더 해보죠. 영, 지금까지 말한 것을 영어로 말해줘. 잘 나오네요. 영어로도 잘 번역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Gemini 에이피아이를, Gemini 에이피아이를 활용해서 multimodal AI 챗봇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티티에스를 활용해서 어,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할 것입니다. 그 과정은 스텝 이 다시 일에 있고요. 이것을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코드는 지금 클라이언트 객체를 생성한 다음에 TTS 지원 언어 목록을 출력하는 코드입니다. 전체 코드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르고 대화형 창에서 실행, 대화형 창에서 선택행 실행을 누르면 이렇게 오른쪽에 대화형 창에서 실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scroll element를 눌러주시면 어, 실제 결과를 이렇게 스크롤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많은 언어가 있거든요. 어, 이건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이 스텝 이 다시 이를 클릭하면 이것은 실제로 파일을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하는 과정입니다. 이것을 전체 코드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키 대화형 창에서 실행, 대화형 창에서 선택행 실행을 누르시면 input 폴더의 빌보드 텍스트가 이러한 voice를 통해서 음성으로 변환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 아웃풋 폴더에 여기 스텝 이 다시 이 점 엠피쓰리 있죠? 요것을 클릭을 하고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The billboard advertises a live music event at Hard Rock Cafe in Bali.
네, 잘 지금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방금 어, 텍스트가 음성으로 변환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텝 이 다시 삼에서는 긴 텍스트를 문장별로 나눠서 각 문장마다 음성으로 변환하는 과정을 해볼 것입니다. 또한 음성에 대한 voice도 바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스텝 이 다시 이에서는 English 영국 스타일의 여성 음성을 사용했지만 스텝 이 다시 삼에서는 호주 스타일의 남성 voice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스텝 이 다시 삼에서 전체 파일을 클릭, 전체 코드를 클릭한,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키 대화형 창에서 실행, 대화형 창에서 선택행 실행을 눌러봅니다. 그러면 문장별로 음성이 생성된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스텝 이 다시 이와 스텝 이 다시 삼을 비교해 보면 스텝 이 다시 이는 일단 십칠 초가량의 길이죠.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The billboard advertised.
여성 음성이에요. 십칠 초가량의. 그렇지만 우리가 이 다시 삼 방금 실행한 코드에서는
The billboard advertises a
남성 음성이고 짧게 되어 있죠. 그리고 두 번째 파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The event is every night at nine thirty p m.
세 번째,
The phone number to R S V.
네 번째.
The image on the billboard shows a person.
아셨죠? 스텝 이 다시 이는 한 번에 모든 걸, 모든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했지만 스텝 이 다시 삼에서는 긴 텍스트를 문장별로 나누어서 각각 음성으로 변환했습니다. 자, 이제 스텝 삼 다시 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스텝 삼 다시 일에서는 우리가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질문을 만들어낼 겁니다. 이 프롬프트는 제가 이제, 어, input 파일에 마-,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먼저 이미지를 묘사하는 프롬프트를 만들, 만들었습니다. 요 프롬프트를 사용하면 어떤 이미지가 주어졌을 때 그에 대한 영어 문장을 만들게 됩니다. 두 번째로 이 퀴즈 프롬프트에서는 이미 주어진 영어 문장을 중요 키포인트만 뽑아내서 밑줄로 바꾸는 프롬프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피드백 프롬프트의 경우에는 어, 주어진 정답과 여러분이 입력한 정답을 비교를 해서 피드백을 제공하는 프롬프트입니다. 요 세 가지 프롬프트를 사용해서 우리가 영어 받아쓰기 앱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스텝 삼 다시 일에서는 이러한 프롬프트를 활용해서 실습하는 과정을, 어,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코드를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전체 코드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까지 퀴즈를 만들고 정답을 만드는 것까지만 실행해 보겠습니다. 대화형창에서 실행하면 이렇게 필요한 부분만 실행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다음 그러면 이제 퀴즈를 한번 하나 선택을 해서 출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퀴즈 형태로 이, 이 결과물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중요한 단어는 언더바가 쳐져 있죠. 그리고 정답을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이게 원래 정답이에요. 그래서 퀴즈도 만들었고 정답도 잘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피드백을 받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요것을, 어, 피드백 코드를 선택한 다음에 실행을 하면 요 첫 번째 줄은 요 첫 번째 줄은 사용자 입력을 예시를 든 겁니다. 예를 들어 대문자가 아닌 소문자 this, D, T를 입력을 했고 showcase의 S를 빼고 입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advertising이 아니라 advertise를 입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사용자 입력을 입력했고 요것이 만약에 정답이라면 어떻게 피드백이 주어지는지 이렇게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의 답변은 이렇게 입력을 했는데 정답은 이렇게 이렇게 주어졌고 그에 대한 피드백은 이렇게 주어진다 라고 해서 우리가 어, 이것을 활용해서 영어 받아쓰기 앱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 다시 이 번. 삼 다시 이는 뭐냐면 어, Streamlit을 사용해서 영어 받아쓰기 앱의 외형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한번 터미널을 열고 어, 스텝 삼 다시 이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브라우저 파일을 클릭을 한 다음에 이미지를 등록을 합니다. Gemini 에이피아이가 이미지를 분석을 해서 지금 문제를 출제하는 중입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요 출제하는 과정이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요 running이 보이시죠? Running, running이 보인다는 것은 현재 뭔가 굉장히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결과가 나왔네요. 자, 총 세 가지, 총 하나, 둘, 셋, 넷, 총 네 개의 문제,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내용, 중요한 단어나 어, 중요한 포인트를 underbar로 바꿔줬고요. 그래서 문제가 잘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으니 실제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받아쓰기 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내용이 챕터 삼 다시 삼에 나와 있습니다. 챕터 삼 다시 삼은 실제로 문제를 활용해서 어, 음성을 만들고 음성을 듣고 여러분이 받아쓰기를 하면 그 결과를 피드백을 주는 것입니다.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챕터 삼 다시 삼을 실행할 거기 때문에 터미널에서 streamlit run chapter 십사 챕터 삼 다시 삼을 클릭해서 엔터를 누르면 새로운 앱이 생성이 되고요. 여기서 브라우저 파일을 클릭하고 빌보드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문제가 출제가 될 것이고요. 잠시만 기다리시면 그 문제를 출제된 문제를 우리가 한번 테스트해 볼 수 있어요.
자, 나왔네요. 여기서 지금 녹색 바탕으로 되어 있는 게 문제입니다. 여기 this, this outdoor advertisement promote 하고 뭔가 빠져 있죠? 요거에 어떤 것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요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면
This outdoor advertisement promotes Hard Rock Cafe Bali's nightly live music event, strategically positioned for high visibility and maximum brand exposure.
어, 너무 빨리 지나가서 <laughs> 제가 잘 모르겠네요. 다시 한 번만 들어볼게요. 다시 클릭하면 다시 들어볼 수 있습니다.
This outdoor advertisement promotes Hard Rock Cafe Bali's nightly live music event, strategically positioned for high visibility and maximum brand exposure.
어, 제가 잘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제가 여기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일단 this 하고 outdoor door인데 한번 제가 일부러 아, o를 빼고 틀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advertisement promote s도 빼볼게요. 제가 아까 들었을 때는 하드 락 카페로 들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넣고 모르겠다 하고 정답 제출을 눌러보겠습니다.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살펴보죠. 잠시 기다려 보시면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피드백 함수를 통해서 피드백을 줄 거예요. 이렇게 결과를 보죠. 학생의 답변이라고 해서 제가 입력한 것이 그대로 여기 입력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정답이라고 해서 우리가 만들었던 정답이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답변과 정답을 비교해서 Gemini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피드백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한번 읽어보죠. 학생의 답변은 하드락 카페를 언급하는 것 외에는 비즈니스 영어로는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예, 부족하겠죠, 당연히. 일단 철자 오류 잘 잡아냈고요. Promote 어색하다. 예, 어색했죠. 그리고 불완전하고 비전문적인 표현, blah blah. 아, 이것도 잘 이해해 줬네요. 이런 것들은 이제 비즈니스 환경에서 사용, 비즈니스 환경에서 사용하기에 적절하지 않다라고 피드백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개선점을 한번 살펴보죠. 정확성, 철자 오류를, 철자 오류를 주의하고 문법에 맞게 작성해야 됩니다. 비즈니스 용어 우리 이렇게 이렇게 쓰라고 이렇게 제안을 해주고요. 그리고 또, 또 비즈니스 용어 제안도 해주네요. 비슷한 용어를 마케팅 strategy도 있고 target audience도 있고 brand awareness도 있고 굉장히 전문적으로 우리 피드백을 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문, 요, 그 다음 문제도 풀어보려면 어, 여기 플레이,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시고요.
The marketing campaign utilizes a compelling visual and concise messaging to drive customer engagement and increase foot traffic.
그러면 여기서 역시 답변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입력을 하신 다음에 아이고, 정답 제출을 누르면 우리가 풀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버튼에 요 새로운 문제를 풀어보기를 눌러보시면 동일한 이미지에 대해서 전혀 다른 문제를 또 항상 새로운 문제를 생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같은 이미지를 같은 이미지라 하더라도 정말 끊임없이 우리가 문제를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를 활용했기 때문인 것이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러한 앱을 만드는 과정에서 파이썬만 우리가 썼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어 받아쓰기 앱을 만드는 과정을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프로그래밍은 누구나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으려면 꾸준히 노력해야 합니다. 실습을 진행하며 어려운 점이 있다면 저자의 이메일, 동영상 강의 댓글, 오픈 채팅에 질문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